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화엔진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화엔진 대표적으로 현재 주도주라고 볼 수 있는 조선업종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조선 기자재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동사는 기존의 구사명이 HSD 엔진, 그리고 그전에는 두산 엔진이었습니다. 그래서 한화그룹으로 이제 피인수되면서 관련돼 가지고 이제 대우조선해양도 한화 오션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화그룹 관련된 조선 기자를 같이 같은 그룹 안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위치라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6월 10날 나왔던 이슈네요. 한화 오스탈 지분 인수 미국 정부 승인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귀로는 제 설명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화그룹은 언론을 통해서 미국 정부로부터 호주 오스탈 지분을 최대 100%까지 보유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와 관련 한화는 미국의 외국인 투자심의위원회에 오스탈 지분 19.9%를 인수한 데 대한 승인을 신청했고, CFIUS는 즉 외국인 투자심의위원회는 해결되지 않은 국가 안보 우려가 없으며 최대 100%까지 지분 확대를 허용하는 것으로 승인했다. 이번 승인은 한화의 기술력과 실행 역량은 물론 글로벌 파트너십에 대한 미국 정부의 신뢰를 반영한 결과로 평가받고 있다. 한편 한화는 지난 3월 장외 거래를 통해서 오스탈 지분 9.9%를 인수했고, 동시에 19.9%까지 지분을 확대하기 위해 호주와 미국 정부 승인을 신청한 바 있다. 향후 한화는 조선사업 역량을 오스탈의 글로벌 사업에 접목시켜 양사의 경쟁력을 함께 끌어올릴 계획이며, 미국과 호주의 방산시장에서의 공동사업 확대도 적극 추진할 예정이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지주사 한화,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한화그룹주가 동반 상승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존의 주도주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이제 기존의 주도주 하면은 이제 방산, 그리고 조선, 조방원이라고 했죠. 조선, 방산, 원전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조금 따로 노는 느낌이에요. 조선과 방산을 같이 움직이고 원전은 또 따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견고하게 강하게 상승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반바지라가죠. 반도체, 바이오, 2차 전지라는 주도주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 하셔야겠죠.
홀딩 하시면서 자, 이 강한 상승, 이 1차 상승, 자, 여기서 한번 1차 상승이죠. 1차 상승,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2차 상승, 다시 3차 상승을 노려볼 만한 위치긴 합니다만은 현재 수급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아무래도 고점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자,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이제 설명드리면 좀 복잡해지니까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 초보자들도 알 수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식 격언에 삼산과 삼천을 A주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삼천이란 거는 바닥에서 세 번째 바닥, 그래서 삼중 바닥 이상의 bottom, 그러니까 rock botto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위 바닥, 그만큼 튼튼한 게 삼중 바닥이라는 거죠. 그게 이제 삼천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삼산이 있습니다. 몇 산자죠? 봉우리가 3개. 그래서 최근에 보면 여기서 첫 번째 고점 찍었죠. 자, 최근에 6월 18일 기점 해가지고 두 번째 고점 찍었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 고점 try를 할 겁니다. 이번에 세 번째 고점 try를 해가지고, 자, 종가상 50일 신고가 구간인 32,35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다 싶으면 홀딩해야겠지만은 그렇지 못한다 싶으면 일단 어느 정도는 차익 실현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세 번째 봉우리에서 세 번째 고점에서 51주 신고가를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지 못하면 여기서부터는 차익 실현 물량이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52 신고가 구간이 32,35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 그런 경향을 가고 있다라면 홀딩했지만 그렇지 못하고 만일 거기서 장대 음봉을 맞거나 아니면 길게 윗꼬리 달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차익 실현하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됐습니다. 왜냐면은 세 번째 고점까지 try했다가 만일 50일 신고가를 계속 랠리가 펼쳐지지 않는다면은 거기서부터는 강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발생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왜 어떻게 아느냐라고 하면 이게 다 경험치입니다. 세 번째 고점에서 여기서 이제 50일 신고가 구간 돌파하고 지지받은 홀딩, 그렇지 못하면 여기서 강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 try에서 32,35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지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대 상승하면서 27,050원 정규시장에 마감했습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28,500원, 그 위에 3만원과 31,000원과 됐습니다. 31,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7,000, 25,000원, 그리고 23,000원, 22,000원, 20,000원, 19,000원, 17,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진단자로 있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2만 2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죠. 물론 중간중간 팔고 있긴 하지만 현재 외국인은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78만 5천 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 기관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금투 트레이딩하고 있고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도 트레이딩, 연기금은 팔고 있고 사모펀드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투, 보험, 투신이 트레이딩에서 순매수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고 연기금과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도 기조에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이 1.9%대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2조 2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1위부터 100위까지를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는데 코스피 100위가 대략적으로 4조 2천억, 4조 3천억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는 동사는 코스피 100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지분율은 자, 한화그룹의 중간 지주사인 한화임팩트에서 32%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한화임팩트에서 32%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도 11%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네요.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1조 2천억 원대에서 올해 1조 3,300억, 내년도에 1조 4,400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700억 원대에서 올해 1,000억 원대, 내년도에 1,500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24년 1분기 영업이익 190억 원대, 2분기 180억 원대, 3분기 150억 원대, 4분기 180억 원대 나왔고요. 1분기는 작년에 194억 원 대비 올해 223억 원 잘 나왔습니다. 2분기도 작년에 186억 원 대비 올해 258억 원, 3분기 작년에 153억 원 대비 올해 234억 원, 4분기 작년에 182억 원 대비 올해 299억 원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로 작년보다 꾸준히 실적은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 부채 비율과 유보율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은 250%대, 유보율은 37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보다는 조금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전에는 계속 이제 영업이익 적자가 났었잖아요. 안 좋았다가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점점 부채 비율은 감소되고 유보율은 증가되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10.5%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1.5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 1414원, BPS는 7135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1,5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원 10배면 15,000원입니다. 현재 27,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PER 7,000원, 14,000원, 28,000원, PER 한 18배 수준이 되겠습니다. 적정주가 수준은 PER 15배에서 20배 구간이기 때문에 뭐 현재 구간은 뭐 적정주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000원 계산하면은 2만원까지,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1,500원이면 15,000원이면 10배면은 15,000원, 20배면 3만원이 되겠죠. 자, 3만원이면 현재 PER 18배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주가 수준이 PER 15배에서 20배 사이에 현재 위치했습니다. 적정주가 수준은 3만원 구간까지가 적정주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한화엔진 오늘 종가 27,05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28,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27,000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비율 대비 유보율은 1.4배 구간으로서 일반적인 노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한화가 오스탈 지분을 인수하면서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았다. 관련돼 가지고 조선사업에 대한 글로벌 시너지 효과 기대감과 더불어서 방산시장에 공동으로 참여하면서 향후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차트 추세는 수급 추세는 제가 더보기에 해시태그에다 넣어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목표가는 31,000원이고요. 31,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라인 되어 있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5일선 대응하셔가지고 차익 실현하시고 난 다음에 1차 재매수 위치는 22,000원, 2차 재매수 위치는 17,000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화엔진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화엔진 매출액 구성은 선박 엔진에서 87%, 나머지 부품에서 12% 매출이 나오고 있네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주주배정 유상증자 했던 게 2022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구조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한화그룹 안에서 3자 배정 유상증자 통해서 흡수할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베드 플레이트가 프레임 박스를 생산 제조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화엔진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